우와, 바다 봐. 와. 와.
와, 해다 해. 지오태오 해 좀 봐봐. 지오태오 해님 봐봐.
Wait until the light turns green. I'm sorry, Rex.
엄마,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
아, 태호 지금 빨간색 입었구나.
어.
자, 그러면은 지호가
오션뷰 대박. 얘들아.
와.
오빠 여기 안에 봐봐, 안방.
바다 바로 앞이 그냥.
우와.
엄마, 바다로 문이 열리는 거 처음 봐.
오빠 여기 넓어.
아, 여기 있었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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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태호 바다에 빠지겠다. 태호 가자. 지호 어디 있나 보자. 지호 장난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우와.
푸짐하다. 내일 아침까지 먹자.
대박이다. 꼭.
지호가 먹고 태호가 먹고 싶대 짜장면.
태호.
아.
와.
짜장면.
대순이.
태순이 먹어.
지호 좋아 여기? <laughs> 지호 좋아? 아무도 없을 것 같아.
오빠, 난 여기 있을 테니까. 오, 완전 편해. 태호야, 지호야, 오빠 봐라.
지호 태호 어딨어? 와. 재밌게 놀아 여기. 뭐 하죠 둘이?
엄마, 태호랑 같이 놀아요.
태호. 여기 자, 여기서 자. 자.
한숨 자고 가자.
아빠, 집인데 여기 치매 장소, 치매 이쁜이 있어서 아빠가 잘했어.
이쪽으로 들어가, 일로. 자. 와.
아빠, 집이에요.
태호 거꾸로 가는 건 반, 그렇게 갈 수 있어, 태호?
자동차 맞아. 저게 바퀴여서 자동차로 생각한 거. 저게 바퀴야. 저게 있으니까 더 깜짝이야.
근데 뜨거운데 어떻게 손을 넣을 수 있지? 이거 손을 눌러야 하는데.
와, 지오태오 잘 자나.
태호야, 아빠 카메라에 나온다.
지오, 똥이. 아, 태호 있어, 태호.
오빠 이거 잠궈.
아빠 잘 보고 다녀야죠.
아빠.
이게
예쁘다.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도 이렇게 예쁘게 꾸며놓자.
가자.
출발.
뛰어, 뛰어, 뛰어.
여기 여우가 있어. 어린 왕자랑 여우 이야기 엄마 읽어줄까? 어린 왕자랑 여우 동화가 있어.
가자.
이것도 그때 쇼츠 아니야? 꼭대기에다가 소원을 쓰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루어진다. 텐트 말고 뭐였지 저게? 텐트가 아니라 뭐였지? 지호야 뭐였지? 우리 그거
자, 하나, 둘, 찰칵. 오, 지켰어.